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렇게 공기도 좋은 곳에 여기는 가정집 같기도 하고. 네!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오늘은 마치 보시면 저희가 그 집들이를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에, 우리 생활문화 유리공예, 예, 유리공예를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 은가비글라스 작업실, 이름이 조금 길죠? 은가비글라스 작업실의 장미정 대표님과 만나뵙겠습니다. 어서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곳 공방 소개, 뭐 이름하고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음, 어, 저는 홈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어, 저는 유리공, 유리공예를 작업하고 있는 장미정 은가비 글라스입니다.
음, 이름 뜻이 어떻게 돼요? 독특한데.
처음에는 여기 프리마켓 나가기 위해서 이제 대표 이름을 이제 지어야 되니까 급하게 네이버에 어, 순수 우리말 예쁜 뜻 같은 거 알아보다가 은가비라는 뜻이 은은한 빛의 중심이라고 아무래도 유리공예고 하다 보니까 거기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은가비로 예, 정했어요.
네. 음, 네네. 네. 음, 아, 네. 유리공예를 전문으로 하시고, 그 얘기인즉슨 오늘은 제가 유리를 또 만져야 된다는 얘기.
네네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혹시 들으셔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뾰족하고 날카롭고 이런 거에 대한 공포심이 좀 있어서.
네. 아, 아, 하- 음, 네, 근데 만들고 나면은 엄청, 예, 완, 만족하시면서, 예, 또 중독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럴까요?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이른바 이제 홈 공방인 거잖아요.
네, 네, 네.
운영하시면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집안에 내 작업실이 있다. 장점 또는 단점.
어, 장점은 언제든 마음먹은 대로, 어, 이렇게 올라와서 내 마음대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 있지만은, 단점은 아무래도 일과 가정의 그 병행이 좀 약간 경계가 모호하다는 점?
음, 네네.
예, 그런 게 조금 있, 그- 있긴 한데 저는 지금은 대체로 만족하고 있어요.
음,
예.
네. 남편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홈공방 하시는 거에 대해서?
어, 저희 신랑은 그냥 제가 아무래도 옆에 있으면 잔소리 많이 하고, <laughs> 예, 그리고 또 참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제 이제 취미 생활 겸 이런 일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어, 유리공예는 이런 것이다. 꿈이라.
유리공예는 어, 빛의 아름다움의 극치를 만족해 작업할 수 있는 것? 예, 예. 네, 네.
오, 야, 한마디로 딱 정의가 되네요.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유리공예는 빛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어, 어, 네네.
그렇죠. 예, 불맛이라고도 해요. 조명 작업을 하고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어, 스위치 그 조명을 켰을 때 그 불맛이 예, 정말 희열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더 또, 또 그게 거기에 만족해서 또 만들고 싶고 또 뭐 만들까 또 만들고 싶고 이런 중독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인과 관련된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작년에는 어떠셨나요?
작년에 처음 화인마켓을 참여하게 됐는데 재밌었어요.
음, 음,
되게 재밌고 그 물건을 사가시거나 볼 때 요즘 취향에, 취향이나 뭐 유행이나 이런 스타일들을 직접적으로 또 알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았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예.
아울러서 저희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공식 질문입니다.
아, 네.
예, 화인마켓에 바란다.
<laughs> 화인마켓에 바란다.
네.
어, 바라는 거는 아직 그닥 없, 없고, 예, 지금대로, 근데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못 나가고 있는 실정인데, 얼른 이게 빨리 좀, 예, 좀 나아지기를 바래요.
어, 네. 음, 네.
네.
음, 뭐 화인마켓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닐지도 모릅니다만, 예, 마음으로 같이 저희도 예, 기도하면서 예, 그렇게 기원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저를 위한 맞춤 체험을 준비를 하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오늘은 냄비 받침을 만들 건데, 일단은 어, 냄비 받침을 그냥 유리 조각으로 붙이기보다는 일단 원하시는 도안을, 어, 도안에 맞춰서 유리를 잘라보고, 그리고 이제 그라인더를 갈아보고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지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우선 안전장갑을 꼭 끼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토시를 하시고, 그리고 이게 유리칼이라고 해요.
네,
유리칼은 넓은 것이 있고 좁은 것이 있거든요.
네,
넓은 것은 주로 직선을 자를 때 많이 쓰고요.
음,
어, 좁은 거는 곡선을, 세심한 곡선을 자를 때 많이 사용을 해요.
네, 네, 네,
우선은 먼저 직선을 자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브레이킹 플라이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아래로 살짝 똑 하고 떨어집니다.
네, 어, 네,
네. 그리고 유리칼을 자르고 나서는 밑에가, 밑에는 항상 깨끗하게 빗자루로 쓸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이렇게 일단 되고.
네. 쭉 한 번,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쭉 한 번, 한 번에 이렇게. 어우, 좋은데요? 예. 짱.
잘한 건가요?
네. <laughs> 살, 살.
어머나!
어, 네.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네, 네, 네.
이번에 한 번에 끊어보겠습니다. 한 번에.
네.
약간 이제 요령이 생긴 것 같아서 사실 제가 겁쟁이인 척 한 거예요. 이거.
네. 그래서 먼저 한번 이렇게 쭉 잘라주시고요.
음,
그리고 플라이어를 이용해서 한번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또 쭉.
네, 잘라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살짝 여기를 두드려 줍니다.
네.
그러면은 이 선 그었던 자체에서 금이 사-, 이제 살짝씩 나거든요. 그거 맞춰서, 그리고 플라이어를 이용해서, 조금 플라이어도 있거든요.
음. 네.
그걸 이용해서 살짝 누르듯이 잘라주면은 이렇게,
음, 약간 직선에 가깝게.
네, 좀 스무스하게 좀 둥글게.
어.
네. 네.
아, 괜찮, 겁먹은 거 아니에요?
네.
아, 예.
네. 이제 본격적으로, 어, 냄비 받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냄비 받침에 만들기 전에 도안을 먼저 그려야 됩니다.
음, 도안이요?
네.
아, 근데 제가 되게 그림에 영 소질이 없는데. 아, 그림 영 그려서.
혹시 어려우시면은 제가 그러면 도안을 몇 개 준비해 왔는데 <laughs> 네, 이걸로. 근데 곡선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꽃, 꽃이 이쁘잖아요. 꽃 모양으로 주로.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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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꽃. 예.
혹시 튤립은 어떠실까요?
아, 튤립, 튤립 하려고 그랬어요, 튤립.
네, 네.
예.
<laughs> 이거는 본, 하나는 본으로 사용하고요.
네.
하나는 조각조각 오릴 거예요.
음.
조각조각 오릴 때는 유리가 두께가 있기 때문에, 어, 맞출 때 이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네, 예, 예.
이게 커버리니까.
예, 예.
그래서 검정선 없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색유리를 고를 거예요.
네.
보라색도 여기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색유리를 잘라 볼게요.
네.
어우, 잘 자르고 계십니다. 이제 그라인더로 한번 갈아 볼게요.
네.
자, 이렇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렇게 끝이 매끈해지죠.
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이제 끝난 건가요?
<laughs> 아니요.
아, 예, 예, 예.
<laughs> 네. 본본드로 한번 하나씩 하나씩 짜서 고정만 시켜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중간중간에 거울 조각도 있어요. 그 거울 조각도 중간에 붙여주시면 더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 그게 또 매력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특히 좋을까요? 유리공예 같은 경우는?
어, 뭔가 머릿속을 비우고 싶을 때?
음.
예. 그리고 또, 어, 뭔가 예쁜 걸 만들고 싶을 때?
음.
<laughs> 꼼꼼하게 이제 유리도 유리 사이에 예, 메어주시면 되거든요.
아, 이걸 음.
꼼꼼하게. 자, 이렇게 해서 자, 물티슈로 한번 닦아내 볼게요.
네. 멋있는데요?
네.
이게 얼마나 붙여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틀 정도?
한 실내에서 한 이틀 정도에 네, 이쁘시죠?
이쁘다.
네, 벽에 걸어둬도 되고 이제 맛있는 거 드실 때 냄비 받침으로.
예. 음. 네네.
<laughs> 예.
음. 제가 볼 때 생각 번잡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아무 생각 안 듭니다.
네.
온전히 집중할 수 있어요. 예. 선생님 덕분에 좋은 예, 에, 냄비 받침을 얻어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네, 오늘, 어, 부인님께 한번 선물로.
예.
<laughs> 네, 네.
세상에 하나뿐인 선물로 제가 얻어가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
네, 네.
앞으로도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구독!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선생님만!
<laughs> 아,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팀장님과 좀 작업을 같이 해보셨는데 조금 더 솔직한 소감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어, 처음에 유리 자르는 게 좀 힘들다고 <laughs> 그러신 했는데 솔직히 유리 자르는 기술을 잘 익혀야지 나중에 커다란, 어, 성당에 있는 유리창 케임 작업을 그런 것들은 이제 그라인더 없이 작업을 하기, 하거든요. 이제 유리만 잘 자르면 바로 끼워서 케임 그 납선에 끼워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유리 자르는 게 두렵고 좀 무서울지라도 계속 자, 연습하면은 더 멋진 작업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오늘 긴 시간 동안 잘 따라주신 팀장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보신다면?
네, 오늘 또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어, 옆집 아저씨 같이 푸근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유리 자르고 이렇게 작업하시느라 애쓰셨지만 그래도 잘 마, 마무리 잘 하셔서 예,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나에게 은가비글라스 작업실 홈 공방이란?
음, 저의, 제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모든 작업을 했던 것들, 제가 뭐, 어, 이런 소소한 이런 물건들을 대변해 주면서 저의 모든 것을 이제, 어, 좀 거침없이 보여줄 수 있는 공간? 네. 경험을 먼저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던 그런 자, 음, 작업들이, 어, 뭐 맞는 건지 틀린 건지 공방마다 이제 선생님들마다 하시는 작업, 음, 스타일이 다르셔서, 어, 그럴 수 있, 있으니까 너무 이거를 믿고 또 음, 그대로 따라 하는 걸 도움이 되겠지만 이런 스타일이 있다 이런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으시고, 그리고, 어, 한번, 음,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와서 한번, 네, 이것저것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